오늘 아름다운 가정으로 함께 나눌 텐데 룻기 2장 17절부터 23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을 읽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다음 절 읽겠습니다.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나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 같이 읽습니다. 잠깐만, 이게 왜 이게 마음을 안 잡아서 같이 읽습니다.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아멘. 이 룻기서의 말씀은 많이들 읽어서 잘 알고 있는 내용일 겁니다. 이 룻기서를 가지고 우리 가정의 달에 함께 나누도록 하겠는데, 우리 신앙에는 여러 종류의 신앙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전투적, 투사적 신앙입니다. 싸움꾼이죠. 일제시대 때, 일제강점기 때 신사참배에 거부했던 강력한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 투사적 신앙이죠. 신앙생활할 때 그냥 되는 둥 마는 둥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열정적으로 하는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보면요, 이기적 신앙, 자기 욕심, 내가 예수 믿고 복 받고 예수 믿고 자식들 잘 되고 하는 이기적 신앙이 있죠. 그런가 하면은 이슬비적 신앙이 있어요. 저거 참 대단한 건데, 긴겨 아닌겨, 하는겨 마는겨, 옮겨 안 옮겨 <laughs> 그러면서 말이죠. 그런데도 보면은 다 해. 아, 완전 충청도 스타일의 신앙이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도도 그래요. 투사적 전도는요 굉장히 강력해요.
너 왜 예수 안 믿나? 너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지옥 가서 형벌 받는데 너 그 꼴 당할 거야. 막 이러면서 있잖아, 전도하죠. 그런가 하면 이기적 전도는 뭐 전도는 하면 뭐해, 나만 잘 예수 믿으면 됐지 하는 사람들 있죠. 그 다음에 이슬비적은 전도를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목사가 전도하라면 아멘을 하는 건지 마는 건지, 그런데 나중에 보면 전도해갖고 와. 이게 이슬비적 신앙을 가진 전도적 모습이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 오늘 본문 말씀에 어떤 게 나오냐면 투사적 신앙인가 아니면 훈훈한 미담, 이슬비적 신앙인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나오미와 룻이 나옵니다. 시어머니 나오미, 며느리 룻이 나오는데 이들과의 관계를 보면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어떤 것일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시어머니의 사랑, 여기서 뭘 볼 수 있느냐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해주시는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유치부 아까 율동도 열심히 잘하고 하던데 지금은 내가 율동하는 시간이니까 내가 율동하는 걸 잘 봐야 돼요. 자, 시어머니의 사랑, 신앙과 사랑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베들레헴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흉년이 들었어요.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모압 땅으로 가는데 자기 아내 나오미를 데리고 아들 말론과 기룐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갔습니다. 근데 모압 땅에 가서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좀 문제가 생겼죠. 엘리멜렉이 죽었어요. 그래서 말론과 기룐을 장가를 보냈는데 이 아들들이 또 죽었어요. 그래서 그 집에 누가 남았느냐? 나오미 그리고 며느리 오르바 룻 세 여자가 남았죠. 그리고 보니 참 살 길이 막연했어요. 그런데 마침 자기들이 떠났던 베들레헴이 이제 흉년이 끝나고 살만하다 하니까 돌아가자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얻은 며느리, 근데 아들이 없잖아. 아들이 없는 며느리 같이 가서 어떻게 하려고? 아직도 며느리들이 젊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말했냐면 니네 다시 시집가라. 다른 데로 시집가서 잘 살아라 해서 새 출발하라고 나오미가 당부를 합니다. 자, 여기서 무엇을 볼 수 있느냐면 일단 성경 말씀 룻기 1장 8절 9절 보면 이렇게 나오미가 이야기를 하죠. 두 며느리한테 말하기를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이 소리 높여 울며, 자, 가라. 이제 너희들 가서 다시 결혼해라. 그러니까 며느리들이 뭐라고 하냐면, 어머니 그러면 안 돼요. 어머니는 어떻게 하라고요? 나만 좋으라고 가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래도 너희들은 아직 앞날이 챙챙하지 않냐. 그러니까 다시 결혼해서 잘 살아라 하고 이야기를 하니까 울면서 입맞추면서 떠나가는 장면입니다. 내가 여기서 뭘 잘하면 옛날에 신파극 하듯 하면 참 재밌을 텐데. <laughs> 그래서 여기서 장바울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자식 열 있더라도 자식에 대한 어버이 한 사람의 마음은 어버이에 대한 열 자식의 마음을 훨씬 능가한다. 무슨 말이냐면, 참 똑똑한 사람들은 문제가 적어야 쉬운 말을 왜 저렇게 어렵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게 뭐냐면 자식이 10명이 있어도 엄마 아버지 한 사람만 못하다 하는 얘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저기서 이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역시 자식들은 부모에게 아무리 잘하려 해도 부모보다 못하다. 이게 이제 부모의 사랑이다 하는 거죠. 사랑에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 사랑이 뭐가 있냐면 때문에 사랑. 때문에 사랑이 뭐냐? 잘생겼기 때문에, 돈을 잘 벌기 때문에, 예쁘기 때문에, 착하기 때문에, 나한테 밥도 잘 사주기 때문에, 때문에 사랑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조건적 사랑이 있어요. 너 앞으로 나한테 이렇게 해줄래? 이렇게 해주면 내가 너한테 해줄게. 네가 나한테 앞으로 밥 잘 사주면 나도 해줄게. 그러니까 조건적 사랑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은 또 어떤 사랑이 있냐면 불구하고의 사랑이 있어요. 네가 나한테 해주든지 안 해주든지 난 너한테 해줄 거야. 불구하고의 사랑이 있는데 부모님들의 사랑이 바로 그런 모습이다 이거지요. 76세 할머니가, 할머니예요. 76세 할머니가 사위를 칼로 찔러 죽였어요. 그래가지고 감옥에 갔어요. 그래서 이유가 뭐냐 하고 물어보니까 사위가 술만 먹으면 자기 딸을 때리는 거야. 얼마나 때리는지 완전히 개 패듯 패는 거야. 보다 보다 못해가지고 차라리 저놈을 죽이고 내가 감옥에 가서 내가 고생하면 내 딸은 고생을 안 할 거야. 그래서 사위를 칼로 찔러 죽인 사건이 있었어요. 저걸 잘했다고 말할 수는 없어. 근데 저기서 뭘 볼 수 있냐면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고 고생하지 않기를 원하는 어머니의 사랑을 볼 수가 있어요. 불구하고의 사랑. 그렇다면은 탈무드에서는 뭐라고 말을 했을까? 동물은 태어날 때 완성되지만 사람은 태어날 때 원료에 지나지 않는다. 자, 동물은 태어날 때 완성된대. 자, 그리고 보니 제가 사슴 태어나는 거를 봤어요. 사슴. 사슴이 딱 새끼를 낳는데 이 태어나더니 툭툭 털더라고. 근데 30분 되니까 일어나서 뛰더라고. 우리 애 낳는데 30분 만에 일어나서 튀고 하는 애 봤어요 혹시? 내가 그러면 오늘 성지순례 보내줄게. <laughs> 자, 보니까 동물은 태어날 때 이미 완료가 돼. 그냥 사람은 이게 1년 지났는데 이게 제대로 걷기를 하나 말하기를 하나. 그래서 20년을 키워야 좀 사람답게 돼. 대학 나오면 20, 20, 서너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원료야, 원료. 원료라서 잘 만들어야 돼. 저기서 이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 자식들 입장에서는 부모님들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내가 태어날 때는 아무것도 모르는 원료였어. 근데 엄마 아빠가 나를 잘 키워가지고 이렇게 사람 만들어놨어. 그런 생각을 해야 되겠죠. 또 부모의 입장에서는 아유, 저거 낳는데 내가 그냥 바로 사람 난 게 아니야. 저걸 20년 넘어 키웠잖아. 그러고 보니까 정성스럽게 뭘 만들어야 돼? 사람을 만들어야 돼. 애 낳았다고 끝난 게 아니고 만들어야 돼. 저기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야, 자식들은 부모를 생각할 때 저러니까 잘 내가 섬겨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부모의 입장에서는 야, 저것들이 나중에 커서 나를 이렇게 알아주려면 내가 잘 챙겨서 사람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되겠죠. 탈무드에 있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식에게 존경을 받으려면 부모의 헌신적 사랑도 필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과연 어떤 것일까? 하나님의 사랑 과연 어떤 것일까? 얘가 약이 없는가 보다. 예. 엘리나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어머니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과도 통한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자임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본성이 사랑이며 또한 우리가 그의 자녀들이기 때문이다. 제가 이렇게 잘 이게 앞에 있는 글자 틀리지 않고 잘 하는 거 보니까 야, 목사님 머리 되게 좋다. 저거 어떻게 다 외웠냐 그러는데, 자, 앞에 자막이 뜨니까 하지 자막 안 뜨면 못해요. 어쨌든 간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보니 어머니 사랑과 통한다. 저거 보면 어머니를 보면 하나님 사랑을 좀 볼 수도 있다 하는데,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자, 똑똑한 자, 잘났어, 그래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 본성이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그의 자녀이니까 사랑하는 것이 다른 것은 없다 하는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며느리의 모습은 어땠을까? 룻은 자기 어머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나오미에 대한 룻의 신앙의 모습은 어땠을까? 자, 부모에 대한 자식의 태도를 여기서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약이 없는 건지 앞에 머리가 딱딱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화면을 가린 건지 잘 모르겠다. <laughs> 자, 여기 보면 출애굽기 20장 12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랬죠. 부모를 잘 존경하고 공경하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15장 4절도 볼까요? 시작. 자, 어머니 아버지 비방하면 어떻게 된다고? 중2 한번 손 들어봐. 중2. 아, 중2. 제일 무서운 중2가 한 명밖에 없어. 북한의 김정은이가 쳐들어오지 못하는 게 중2 때문이래. 왜냐, 중2는 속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대. 그래서 이렇게 무서운 사람이 많아가지고 못 쳐들어온대. 근데 중2 때가 가장 반발이 심할 텐데, 근데 너는 시은이는 그러지 않을 것 같아, 그치? 나중에 엄마한테 물어보면 알겠지? 예, 아, 반발 안 하지? 착하지? 이름도 시은이잖아. <laughs> 자, 그렇게 보니까 얼마나 좋아. 시은이도 앞에서 찬양하고 율도 춤추고, 엄마도 앞에 나와서 찬양하고 춤추고 얼마나 좋아. 자, 이렇게 되는데 부모를 잘 공경하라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부모를 공경해야 하느냐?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대리자다. 부모님은 하나님처럼 우리를 잘 보살피고 도와주기 때문이다. 또 한 가지는 나를 낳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시고 또 먹여주고 재워주고 나에게 복지적인 혜택을 다 제공해 줬기 때문이다. 또 그리고 왜 부모를 공경해야 되느냐? 가장 가정의 기본 조직이 뭐냐? 부모님이거든. 모든 교회는 가정입니다. 가정은 중심이 누구냐? 부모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가정의 중심이고 시작이기 때문에 잘 존경해야 된다. 그럼 어떻게 공경해야 될까? 보니까 육적으로, 자, 이거 물질도 있고요, 또 몸으로도 잘 공경을 해야 되고요. 디모데전서 5장 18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자, 부모를 잘 공경하지 않으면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 그랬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두 번째가 뭐냐면 부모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힘써야 된다. 이게 이제 부모님 예수 안 믿으면 잘 전도해서 예수 믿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잘 존경해야 되고요. 신명기 27장 16절에 보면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부모를 경홀히 여기면 저주를 받는다 그랬어요. 부모님께 잘하지 않으면 인생이 꼬여. 잘 될 것 같은데 꼬여. 부모를 잘 공경하라 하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늘 부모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요, 말씀에 잘 순종해야 되겠죠. 자, 그럼 룻은 어떻게 했을까? 룻을 보니까 이렇게 했어요. 시어머니 곁에 있으면서 외롭지 않게 했다. 자, 저걸 보니까요, 나이가 들면 외로워요. 자꾸 누구하고 얘기하고 싶어요. 얘기하고 싶은데 옆에 사람이 없어요. 근데 옆에서 들어주려고 보면 한 소리 또 하고 한 소리 또 하고 아까 한 소리 또 하고 그냥 귀찮아. 저도 우리 형님이 연세가 많으셔요. 조카가 나랑 나이가 거의 같으니까 아버지 뻘이에요. 명절 때마다 만나면 그때 한 소리 또 하고 그때 한 소리 또 하고 또 해요. 옛날에 평양에 있을 때 평양에서 뭐 어쨌냐면 하면서 시작을 하는데, 나는 이제 동생이니까 그냥 들어요. 근데 조카, 그 집 딸이죠. 아빠 그거 지난번에 한 소리 또 하면 되겠어요? <laughs> 얘기를 하는데 난 그냥 들어. 보면은 한 소리 또 하고 한 소리 또 하고, 그래도 어떻게 되느냐, 옆에서 들어주고 같이 있어주고. 우리 어르신들 잘 들으세요. 1년에 한두 번 와가지고 용돈 푹 주고 가는 그 애보다 그래도 내 마음에 안 들어도 같이 1년 365일 같이 있어주는 자녀가 더 착한 거예요. 옆에 있어주는 거. 나오미가 어떻게 했느냐? 룻이 어떻게 했느냐? 어머니 옆에 있겠다는 거야. 그래서 뭐라고 말했느냐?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서 묻힐 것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죽기 전에는 결코 떠나지 않겠다. 우리 신앙이 그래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데 결코 떠나지 않겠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지요.
자, 23절 말씀 한 번 더 볼까요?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그래서 시어머니를 떠나지 않고 함께, 우리는 평생 동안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모습이 어떨까? 에녹을 보니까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그랬어요. 65세에 낳고 300년을 동행을 했대. 이걸 보니까 절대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되겠다. 우리 어르신들은 그래도 산 날보다 갈 날이 빠르니까 조금 쉽겠지만, 애들은 지금 살아온 날보다 앞으로 살아갈 날이 많으니까 그 긴 날 동안 하나님을 떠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을 떠나면 안 돼요. 결코 하나님을 떠나면 안 되고 평생 하나님과 같이 해야지. 에녹은 몇 년 동안 같이 했다고요? 300년. 그렇죠? 300년 동안 같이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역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잘 따라야 되겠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에게 굉장히 친절했죠. 같이 있다고 좋은 게 아니라 같이 있으면서 맨날 면박만 하면 진짜 같이 못 있죠. 같이 있으면서 자근자근 나근나근 다 하는데 친절해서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하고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미주알 고주알 미주알 고주알 다 했다는 얘기죠. 참 친절하게 잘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어떻게 대화하고 어떻게 친절하게 할까? 우리의 대화가 뭐냐? 기도하는 거죠. 우리는 얼마나 기도하고 있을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 얼마나 기도할까? 새벽에 얼마나 기도할까? 낮에 얼마나 기도할까? 저녁에 얼마나 기도할까? 기본적 세 번은 하죠. 아침밥, 점심밥, 저녁밥. 기본적 5번 하죠. 일어날 때, 잘 때. 기본적 5번을 할 텐데 이렇게 많은 기도의 시간에 과연 얼마나 진심으로 하나님과 대화를 할까 하는 겁니다. 다 순종도 잘했고요. 그 다음에 안 되면 하나 앞에서 넘겨. 어머니에게 효를 다하듯이 하나님을 기쁘게 잘 해드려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해놓고 그래 수고했다 그러면 또 의미가 없잖아요. 지금 복을 주시는데 무슨 복을 주시느냐? 물질의 복을 더해 주시더라. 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부모에게 잘하고 자식에게 잘하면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을 주시는데, 이 나오미가 떠날 때 많이 갖고 떠났어요. 근데 모압에 가서 완전히 거지가 돼가지고 돌아왔거든요. 근데 보아스를 만나게 되면서 아주 부자가 됐죠. 물질의 복이 임하게 되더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무슨 복이 임할까 보니까 자녀를 얻습니다. 자, 여자 3명 남았어요. 시어머니, 늙은 시어머니, 또 젊은 며느리. 그랬는데 또 큰 며느리는 가고 집에 작은 며느리하고 시어머니하고 둘만 남았어. 어떻게 애를 낳을 거냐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자녀를 낳는 복을 더해 주십니다. 이게 이스라엘에 보면요, 고엘 제도라는 게 있어요. 기업을 물을 자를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룻에게 보아스라는 사람을 잘 만나게 해주시죠. 그래서 자녀를 낳죠. 이 자녀에서 누가 나오냐? 다윗이 나와요. 다윗이 나오고 낳고 낳고 하다 누가 나오냐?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요. 이렇게 좋은 가정을 이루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더라 하는 겁니다. 예, 신명기 6장 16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자, 내 생명이 어떻게 된다고요? 길고 복을 누린다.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아름다운 아버지, 아름다운 자녀가 되면 이 땅에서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게 된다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오미와 룻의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과 우리의 얘기입니다. 교회는 큰 가정이요, 가정은 작은 교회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정이 아름다우면 교회가 아름답지요. 교회가 아름다우면 가정이 아름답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신다 그랬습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결론 부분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주신 천국의 모형이요. 다시 한번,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천국의 모형이요, 지상의 천국입니다. 자, 가정은 천국의 모형입니다. 가정은 지상의 천국입니다. 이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이 땅에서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